아, 저거 켜져 있나? 아니.
일부러 그래서 그지?
아, 무음이네. 오케이. 뭐야 이거. 자, 오늘은 안티 스트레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너무 피곤해요. 그래서 제가 이거 안티 스트레스로 스트레스를 풀어봅시다.
전 거보다 더 매콤하긴 해.
영하 삼십오 도. 잘 없어지네. 아, 이십오 도. 아, 발가락 만들라고 했는데. 아, 이상해. 대나무는. 오케이. 이거 제가 엄청 못하거든요. 아이, 보통으로 잘해요. 그리고 다음에 그것도 한번 해볼 거예요. 지뢰찾기로. 전 지뢰찾기 좀 잘하거든요. 전 중급이에요, 중급. 그래서 제가 지뢰찾기도 다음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제가 보통이에요. 보통으로 잘하기 때문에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에요. 일을 먼저 저기로 옮겨야 돼요. 그러면 자리가 없으면 못하는데 꼭 이걸 옆으로 밀어가지고 해갖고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하고 하고 여기 이 하고 삼을 여기 끌어야 돼요. 꼭 옆으로 끌자. 아, 이러면 안 돼. 이러면 안 돼. 자리 없지? 그러면 위에 이렇게 해. 그 다음에 이렇게 옆으로 밀어가지고 이걸 이렇게 해. 그러면 여기 자리 생겼지? 그러면 뭔가 옆으로 가야 되는데 저번에는 그거 했었잖아요. 뭐였더라? 아, 점프 점프. 점프 점프 했었잖아요. 그래서 너무 재밌었는데 막 신났어요. 그때 촬영 끝나고. 그래서 얼마나 차, 촬영하고 얼마나 신났는지 아, 어려워서 못하겠다. 뭐야? 칠판으로 제 이름 써보겠습니다. 근데 누구나 저 이름은 알아요. 제가 엄청 옛날에 제가 알려줬기 때문이에요. 와, 벌써 삼 분째 찍고 있어. 아, 뭐야? 저기요. 아, 뭐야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나 뭐야, 이거. 안녕.